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이달 말 일본과 한국을 차례로 방문하고 동맹의 힘과 공동 경제안보 이익을 강조할 것이라고 미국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칠 일 보도자료를 통해 해리스 부통령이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일본과 한국을 방문할 계획이며 조 바이든 대통령을 대신해 미국 대표단을 이끌고 도쿄에서 열리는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의 국장에 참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해리스 부통령이 이번 방문에서 아베 전 일본 총리의 유산을 기리고 미일 동맹을 옹호하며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 증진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백악관은 또 해리스 부통령은 이번 일본과 한국 방문에서 양국의 고위 당국자들과 만날 것이며 이런 일련의 관여를 통해 미한, 미일 동맹의 힘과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에 대한 미국의 약속, 역내와 전 세계에 걸친 공동 경제안보 이익을 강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국의 대통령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구일 방한하는 해리스 부통령을 접견할 예정이라면서 이번 접견에서 한미 관계 강화 방안을 비롯해 북한 문제와 경제 안보, 주요 지역 및 국제 현안 등 상호 관심사에 관해 의견을 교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칠 차 핵실험 장소로 지목된 풍계리 핵실험장 삼 번 갱도의 굴착 공사가 지난 오월 완료됐으며 사 번 갱도에서도 움직임이 포착되는 등 북핵 활동이 심각한 우려 사안이라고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총장이 밝혔습니다. 유엔에서는 국제 핵실험 반대의 날을 맞아 북핵 프로그램을 규탄하고 비핵화 조치를 촉구하는 관련국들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의 라파엘 그로시 사무총장은 최근 공개한 북한 안전조치 적용 보고서에서 북한 풍계리 핵실험장에서 삼 번 갱도의 굴착 작업이 지난 오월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은 이어 올해 삼월 초 삼 번 갱도 주변에서 이천십팔 년 부분 폐쇄된 실험 갱도 복구 굴착 작업이 시작돼 지난 오월 종료됐다면서 삼 번 갱도 입구 주변과 북쪽에 위치한 지원구역에서 여러 개의 목재 지원동이 동시에 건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지난 유월에는 사 번 갱도와 이 번 갱도의 지원구역으로 이어지는 유실된 도로 일부를 보강하는 작업이 관측됐고 이후 몇 주간 움직임이 없다가 지난달 말까지 도로공사가 재개됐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로시 사무총장은 또 이번 보고서에서 지난 일 년간 영변 오 메가와트 원자로와 원심분리기 농축시설의 가동 징후들이 있었고 올해 칠월에는 냉각 시스템 시험 징후도 포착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강선단지와 평산 우라늄 광산에서도 활동 징후가 계속되고 있다면서 북한의 핵활동은 심각한 우려 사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핵 프로그램 지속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명백한 위반으로 매우 유감이며 북한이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의무를 완전히 준수할 것을 지속적으로 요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칠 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는 국제 핵실험 반대의 날을 기념하는 고위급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기조연설에 나선 나카미츠 이즈미 유엔 사무차장 겸 고위 군축 대표는 북한을 지목하면서 핵실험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The global norm against nuclear testing has been firmly upheld in the twenty-first century, with one important exception. I join others in calling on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to refrain from further nuclear testing, to join the C T B T, and to immediately work with relevant parties towards the complete, verifiable, irresponsible, irreversible and, uh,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연설에 나선 미국 측 대표는 북한의 계속되는 불법적이고 무모한 핵실험을 지적하면서 이는 국제사회가 전 세계적인 핵실험 금지를 보장하기 위해 박차를 가해야 하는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유럽연합 이유도 북한에 대해 역내와 세계의 평화와 안보, 국제 비확산 체계를 훼손하는 불법적이고 불안정한 행동과 긴장 고조 행위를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미한 당국 간 확장 억제의 실효적 운용 방안을 논의하는 제삼 차 외교 국방 투 플러스 투 고위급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 회의가 오는 십육 일 미국 워싱턴에서 개최된다고 미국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팔 일 보도자료를 통해 보니 젠킨스 국무부 군비통제 국제안보 담당 차관이 이끄는 미국 대표단이 콜린 칼 국방부 정책차관과 함께 조현동 한국 외교부 일 차관과 신범철 국방부 차관이 이끄는 한국 대표단과 회의를 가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회의는 이천십팔 년 이후 사 년 팔 개월 만에 처음 열리는 것으로 양국 정부는 한반도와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보를 논의할 기회를 갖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외교부와 국방부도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양국 외교 국방차관들은 이번 회의에서 엄중한 한반도 안보 상황 속에서 확장 억제의 실효성 강화 방안을 포함해 포괄적인 대북 억제 방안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가 북한으로부터 무기를 구매하고 있다는 미국 당국의 평가가 나오자 미국 의회에서 비판의 입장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공화당 상원 의원들은 예상됐던 독재자들 간의 협력이라며 비난을 했는데 이런 움직임에는 중국의 책임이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공화당의 중진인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사용할 무기를 북한으로부터 구매하고 있다는 미국 정부의 평가에 대해 예상됐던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상원 정보위 공화당 간사인 루비오 의원은 칠 일 브이오에이에 보낸 이메일에서 러시아는 이미 이란에서 무인기를 들여오고 중국과는 연합군사훈련을 하고 있다면서 북한이 억압적이고 독재적인 폭력 조직 러시아에 도움을 주고 있다는 건 놀랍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상원 군사위 공화당 간사인 제임스 이노프 의원도 이날 브이오에이에 보낸 이메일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사용할 무기를 북한으로부터 구입하고 있다는 사실은 블라디미르 푸틴이 그의 무모하고 끔찍한 우크라이나 침공을 지속하는 데 필사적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푸틴은 어떤 독재자와도 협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노프 의원은 중국에 대해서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의 주장을 계속 반복하면서 북한이 러시아에 무기를 제공하는 것도 막지 못했다는 점을 간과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앞서 패트릭 라이더 미 국방부 대변인은 육 일 정례 브리핑에서 미국은 러시아가 탄약을 요청하기 위해 북한과 접촉했다는 징후를 갖고 있다고 확인한 바 있습니다. 베단트 파텔 국무부 수석 부대변인도 러시아 국방부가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하기 위해 로켓과 포탄 수백만 발을 북한으로부터 구매하는 과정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구매는 러시아군이 수출 통제와 제재로 인해 우크라이나에서 심각한 보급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며 러시아의 책임을 물어야 하는 또 하나의 사례라고 강조했습니다. 상원 군사위 공화당 간사인 이노프 의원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신속하게 전달하도록 하기 위해 의회가 승인한 지원금을 바이든 행정부가 사용하지 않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늦출 때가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한국과 북한 간 관계 교착이 심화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 정부가 북한의 이산가족 문제 해결을 위한 당국 간 회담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시급히 풀어야 할 인도적 사안을 통해 관계 개선을 모색하려는 한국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다는 분석입니다. 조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권영세 한국 통일부 장관은 한국과 북한 모두의 명절인 추석 연휴를 앞둔 팔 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담화를 발표하고 북한의 이산가족 문제 해결을 위한 당국 간 회담을 제의했습니다. 권 장관은 이산가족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라지기 전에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며 사안의 시급성을 강조하고 책임 있는 당국자들이 빠른 시일 내 만나 이산가족을 비롯한 인도적 사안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논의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열린 마음으로 북한과의 회담에 임할 것입니다. 회담 일자, 장소, 의제와 형식 등도 북한 측의 희망을 적극적으로 고려할 것입니다.
권 장관은 또 리선권 북한 노동당 통일전선부장에게 통일부 장관 명의의 대북 통지문 발송도 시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한국 정부가 이산가족 문제 해결을 위해 당국 간 회담을 제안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이산가족 논의 채널인 적십자 회담이 아닌 통일부 장관이 담화를 통해 직접 당국 간 회담을 제안한 것도 이례적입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이산가족 상봉은 남북 적십자 회담에서 이미 합의한 사항이지만 북한이 이를 정치적으로 이용해왔다며 이번 제안은 한국 정부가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 차원에서 문제를 풀겠다는 강한 의지를 표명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산가족 상봉 문제에 대해서 북한에게도 주의를 환기시키고 국제사회에도 이건 정말 인도주의적인 문제고 인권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윤석열 정부는 인권 문제, 인도주의적인 문제를 중요한 가치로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 세계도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라고 생각해요.
윤석열 정부의 담대한 구상에 대해 북한이 거부 의사를 밝히면서 교착이 심화되고 있어 북한의 호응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전망 속에 이산가족 문제가 인도주의적 사안인 만큼 북한도 한국 측 제안을 고민할 여지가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북한도 이런 제의 거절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이산가족 관련해서 그동안 행사도 많이 했잖아요. 북한도 이산가족 자체를 거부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존재 자체를. 그러니까 이걸 이런 식으로까지 통일부 장관이 나서서 원하는 시간과 장소 다 해라라고까지 했는데 북한이 이거를 쉽게 거부하기는 어려운 사안이다라고 보는 거죠.
한국 정부 산하 국책연구기관인 통일연구원의 조한범 선임연구위원은 이산가족 문제를 계기로 한국 정부가 인도적 사안에 대한 적극적이고 구체적 제의를 하면서 북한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보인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북한의 비핵화 달성을 위해서는 원칙에 기반한 접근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국제사회와의 공조가 매우 중요하다고 한국 국방차관이 밝혔습니다. 신범철 한국 국방부 차관은 팔 일 폐막한 이천이십이 서울 안보대화 폐막 연설에서 완전하고 검증 가능한 북한 비핵화 달성을 위해서는 원칙에 기반한 접근이 필요하다면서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 구축이라는 대의를 위해서도 한국이 한반도를 넘어 국제사회와 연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인류가 새롭게 당면한 안보 위협은 위중함과 복합성 면에서 전례가 없으며 북한을 비롯한 다양한 역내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국제사회와의 공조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신 차관은 이날 서울 안보대화 참석을 계기로 방한한 몽골과 헝가리, 우간다, 가나의 국방차관들과 잇따라 회담을 갖고 역내 위협에 대비한 국방 분야 협력을 비롯해 사이버 등 신흥 위협 분야에 대한 대응 협력도 강화해 나가기로 합의했다고 한국 국방부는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